안녕하세요. 부동산에 대한 알짜 정보를 제공하는 나이스한 부동산티비입니다. 네, 인천 부평구 대장이 될 산곡 도환구역 산곡역 해링턴스퀘어 재개발 정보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해링턴 스퀘어에서 진행한 부동산 설명회를 다녀왔거든요. 청약 예정일, 청약 발표일, 예상 가격 등 아주 따끈따끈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를 통해서 청약 진행하시고 당첨되시는 분들께 소정의 상품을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뒤에 정리해 놓았습니다. 같이 보시죠. 네, 산곡역 해링턴 스퀘어는요, 산곡역 바로 앞쪽에 위치한 대형 단지인데요. 부천, 가산 디지털 단지, 영등포, 강남, 강북 등 수도권의 요지를 지나는 황금 노선 초역세권 재개발 단지입니다. 이천이십팔 년 유월 입주 예정이고요. 어, 이번에 일반 청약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체 이천사백칠십오 세대 중에서 천이백사십팔 세대 정도가 분양될 예정인데요. 삼구 타입, 오구 타입, 칠사 타입, 팔사 타입, 구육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나머지 세대들은 언제 분양을 하냐고요? 나머지 세대들은 재개발 조합원들이 입주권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일반 분양에 떨어지셨더라도 입주권 매수를 통해서 산곡역 해링턴 스퀘어에 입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한국역, 산곡역 해링턴 스퀘어는요, 사월 십일일 금요일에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이고요. 공고 시점까지 청약통장에 최소 금액을 맞춰서 입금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청약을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사월 십팔일부터 모델하우스가 오픈이 되고요. 사월 이십일일 특별 공급, 사월 이십이일 일 순위 공급, 사월 이십삼일 이 순위 공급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청약 경쟁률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만약 일, 이 순위에서 마감이 된다면 차후에 분양권을 매수하시거나 아니면 입주권을 매수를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산곡역 해링턴 스퀘어의 타입 중에서 칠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그리고 팔십사 디 타입이 인기가 많을 것 같더라고요. 둘 다 안정적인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남동향 또는 남서향을 보고 있고요. 어, 서로 마주보고 있어서 맞통풍이 잘 돼서 환기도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해링턴 스퀘어에는 구십육 타입이 있는데요. 삼십구 평에서 사십 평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곡동, 청천동에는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왔지만 삼십사 평보다 넓은 타입은 단지별로 펜트하우스밖에는 없었거든요. 기존의 대형 평수에서 사시던 분들이 삼십사 평으로 이사하시기에는 조금 좁아서 부담을 느끼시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어, 드디어 신축으로 방 네 개에 거실도 넓은 평면이 생겼습니다.
알파룸이 아닌 일반 방으로 네 개 크기고요. 집 자체가 삼십사 평보다 매우 큰 타입입니다. 세대수가 요거 일반 청약에는 다섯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한 경쟁률을 보일 거라 생각하는 타입입니다. 네, 분양 가격이 중요하겠죠. 오구 타입 기준으로 평당 이천사백만 원 정도, 총 오억 후반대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팔사 타입 기준으로는 평당 한 이천삼백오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는데요. 총 팔억 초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육 타입은 구억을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뭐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조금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산곡역 초역세권이라는 최고의 입지를 생각해보면 가격 책정에 반감을 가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입주권 시세를 한번 볼까요? 오구 타입 기준으로 프리미엄이 삼억 정도, 총액 오억 칠천만 원 정도고요. 팔사 타입 기준 프리미엄 삼 점 이억, 그래서 삼억 오천 정도까지 총액대 칠억대 초중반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권이 총액은 좀 더 저렴하네요. 그렇지만 현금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입주권을 그 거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주권은 거래 가격은 저렴하지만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로얄층, 로얄동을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분양권은 입주권에 비해서 가격은 조금 높지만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이 많지 않아도 투자에 뛰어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산곡역 해링턴의 청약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음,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께 청약자 당첨자 이벤트를 실행하려고 합니다. 저희 쪽을 통해서 청약에 당첨되신 분들께 소정의 상품을 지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메일 또는 유선 문의해 주시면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알짜 부동산 정보 얻어 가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나이스한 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